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짱구삼촌입니다. 아, 오늘도 아, 짱구삼촌의 다이어트 영상 그 소개하려고 합니다. 아, 오늘 다이어트는요, 아, 십구 일차 홈트 다이어트 십구 일차고요. 어, 아침에 어, 이날은 좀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났어요. 어, 비 오는 날이죠. 어제 비 겁나게 많이 왔죠. 그래서 비 오는 날이고 새벽같이 일어나서 운동을 하는 거예요. 저 지금 입고 있는 저 옷이 후드 집업, 후드 집업인데, 제가 지금 그 하고 있는 쇼핑몰 저희 디자이너 실장님이 어, 직접 제작하신 거예요. 저게 저를 위해서 제작을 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일반적인 후드, 어, 집업 후드를 입으면 제가 배가 많이 나와서, 저기 보면 아시겠지만 배가 많이 나와서 옷이 잘 안 맞아요. 작아요. 그래서 사이즈를 좀 더 큰 거 입으면 이 소매나 이 몸이 이게 너무 길, 크고, 그리고 그거에 어깨나 이런 데 맞춰서 입으면 배 있는 데서 이게 딱 걸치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를 위해서 만들어 주셨는데, 어, 처음 제작했던 것보다 지금은 조금 더 커요. 제가 운동할 때는 이렇게 내밀고 화면상에 좀 커, 큰데 지금 허리살이나 뱃살이 좀 많이 들어가긴 조금 들어갔어요. 조금 들어갔지만 그래도 저거 운동할 때 모자까지 눌러 쓰고 이렇게 하면 땀도 잘 나고 효과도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오전에 운동을 할 때는 어, 스트레칭 조금 하고 뭐 심한 운동은 하지 않고요. 그냥 달리기만, 달리기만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정도인데 쉽게 얘기하면 한 만 보 정도. 제가 그, 그, 그 워킹하는 그 앱으로 설명드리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한 만 보 정도에 가까이 한 구천 보에서 만 보 사이 운동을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아, 아침에 오늘, 어, 뭐를 했냐면, 어, 시래기 제가 되게 많다고 그랬죠. 그래서 밥에 이렇게 넣어서 한번 해봤어요. 그 느타리 버섯도 넣고 엄, 어머니께서 한번 해보라고 그래서 잡곡하게 흑미는 이번에 빼고 저렇게 해봤는데 되게 부드럽고 되게 고소한 향이 나더라고요. 밥, 밥을 하게 되면 밥 냄새가 이렇게 나잖아요. 되게 고소한 냄새가 나서 어, 저렇게 시래기, 나무 시래기 넣고 참기, 저기 들기름 좀 넣고, 그래서, 어, 저렇게 먹은 게 아니라 그거는 촬영용이고요. 찍어서 저기 비벼서 먹었어요. 자, 그리고 점, 저녁에, 저녁에 온, 이날은, 어, 갑자기 후배한테 영상 편집 작업 의뢰가 들어와서 작업을 하고, 어, 렌더링 걸, 걸어놓고, 렌더링 걸어놓으면, 어, 제 컴퓨터가 좀 사양이 아직 그렇게 썩 좋은 편이 아니라서 렌더링 걸어놓고 다른 작업을 못하니까 그 시-, 시간 동안 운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때가 이제 거의 퇴근 시간이기도 하고 일 차 렌더링해서 그쪽에 업체에 보내주고 그 다음에 검수를 받아야 하, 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게 뭐죠? 이게 이제 유튜브 보니까 홈트 하면서 저렇게 그 하-, 해주면 다리에 힘이 좋다고 그래서, 어, 오늘 이번부터는 그 유튜브 보고 저렇게 운동을 같이, 근데 저게 한 오십 번 했는데 어, 장난 아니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다리에 힘이 빡 가고, 그래서 머리에 땀이 많이 나니까, 어, 모자를 쓰고 하는 거보다, 그래서 아, 열심히 뛰는 거예요. 어, 전날은, 어, 땀이 평상시보다 많이 나는데 그게 이제 스트레칭, 뭐 뱃살 빼는 운동이라 그래서 유튜브에 많이 나오길래 이렇게 몸 비틀고 흔들고 뭐 다리 들고 몸, 그러니까 대부분이 이렇게 몸 꼬는 운동이더라고요. 몸 꼬는 운동. 근데 보시다시피 배가 하도 걸려가지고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뛰면서 그거 보면서 이렇게 흔들고 또 흔들고 뭐 이렇게 해서 운동을 했습니다. 아, 몸무게 오늘 아침에 잰 거죠. 오늘 아침에 팔십사 점 삼오 나, 나, 나왔고요. 어, 오늘, 어, 홈트 한 거, 홈트 한 거, 어, 어제, 어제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제 결과는, 어, 잠시만요. 좀 화면을 좀 크게 해서, 자, 어제 결과는 걸음은 삼만 오천사백삼십오 걸음 걸었어요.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어디 나갈 데가 없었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래서 아침에 뛰고 점심에 뛰고 저녁에 뛰고 했는데, 어, 그렇게 많이 할 수 있었던 건 영상 편집을 하다 보면 렌더링을, 테스트 렌더링이든 무슨 렌더링이든 영상 뭐 기다리는 시간이 되게 길어요. 그럴 때 이제 예전에는 유튜브만 보고 그랬는데 요, 요즘에 이제 운동하니까 그 기다리는 시간에 운동을 하느냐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제는 좀 많이 뛴 것 같아요. 그래서 삼만 오천사백삼십오 걸음, 그 다음에 칼로리는 천백팔십일 칼로리, 거리로는 이십삼 킬로미터 점 공삼 킬로미터, 시간으로는 삼백사십오 분 이렇게 됐네요. 속도는 뭐 똑같죠? 자, 그래서 몸무게를 쟀는데 아침에 제가 말씀드린 건 아침에 몸무게를 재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운동하고 난 다음에 샤워하기 전에 재는 거예요.
그랬더니 팔십사 점 삼오 킬로그램. 자, 인바디 체중계는, 인바디 체중계는 일 킬로그램, 일 점 오, 이 킬로그램가 되게 많이 왔다 갔다 그래요. 그래서 몇 킬로가 정확한지, 어, 측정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감으로, 아, 내가 한 팔십오 킬로그램 대구나, 팔십사 킬로그램 대구나 라고 대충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오늘도 열심히, 어, 어제도, 어제도 열심히 운동을 했고요. 오늘도 열심히 했어요. 자, 짱구삼촌의 내일 영상도 기대해 주, 내일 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주말이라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영상 작업 그 의뢰들이 좀 들어와서 그 작업하느냐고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요. 자, 오늘도, 어, 짱구삼촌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어, 보신 분들 짱구삼촌 다이어트가 꼭 성공할 수 있도록 칠십 킬로그램, 여기 목표 칠십 킬로그램를 꼭 뺄 수 있도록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고요. 응원, 그 응원의 힘은 좋아요와 구독, 구독과 좋아요, 아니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 짱구삼촌이 매일매일 뛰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좀 더 이제 지금은 뛰는 거 외엔 다른 것들은 너무 힘들어요. 몸무게가 많이 나, 비만이다 보니까. 근데 이제 요게 조금 한 칠십 킬로그램 대 조금 더 안쪽으로 늘어가면 그때 가서는 다시 제가 예전에 또 운동했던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또 봐요. 제발. 여기까지.